잘할 수 있어요.
아비가일, 쫄지 마.
아비야, 큰일 났다.
쫄지 마.
자, 아비가일이 여기에서 가만히 있을 뿐이냐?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절대 아닙니다.
파이팅!
쭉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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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백 초 드립니다. 준비 시작. 이거요. 말해도 돼요?
반지에서 아주 커다란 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맞아요.
빨리 하네.
금방 한다.
몸으로.
요가, 요가,
뭐야? 가방을 메고 어디 간다.
배낭여행.
뭐야, 갑자기?
그 부침개 같은 거를 이렇게 할 때.
뒤집기. 부침, 부침, 어, 그 파전.
세 글자인데 마지막에 이렇게 생겨.
부침개.
뒤집개 맞아요. 오, 야, 이거 어려웠는데 맞췄어요. 자,
나 옆집에 사는 사람.
어, 이웃, 이웃.
이웃 맞아요. 아직 시간 있어요. 자, 몸으로만. 개구리. 개구리 맞아요. 오, 이거 봐라.
어, 뭐야.
말해도 돼요.
뮤지컬, 뮤지컬.
아니, 아니, 아니. 노래 완전 잘하는 거. 와, 이 사람은 이게
뮤지컬. 가창력.
가창력 나왔어요.
이게 뜨거운 물을 놓는 거.
일 분.
냄비, 냄비.
낭비.
아니, 할머니들이 좋아하는 거. 세 글자인데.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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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주전자.
주전자 맞아요. 오, 좋아요. 자, 몸으로만. 몸으로만.
튀기, 머리 튀기.
바톤, 바톤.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백 미터.
마라톤, 마라톤.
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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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레이. 릴레이, 릴레이. 릴레이. 그, 무슨 달리기.
자, 잘 안 되겠으면 패스. 패스.
아, 뭐지?
자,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두 번.
아. 이게 네 글자인데 첫 번째 글자는 얼굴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뭐야?
화장? 화장?
화, 화장, 화장.
두 번째 글자는 이렇게 문 말고 집에 있는.
아, 이거 어렵게 간다, 어렵게 간다.
창문.
그러면 그 앞 글자랑 두 글자?
자,
화장하다. 아, 오케이.
화장하다.
화장하다 나왔어요.
삼, 이,
화장.
이게, 이게,
시간 다 됐습니다.
이긴 것 같아. 이긴 것 같아. 근데 초반에 빨랐어.
잠깐만요. 되게 많이 풀었어요.
열한 개 맞췄죠?
근데 열두 개가 될지.
안 될 것 같은데요.
과연.
난 네 개 했어요.
되게 많이 했는데.
아, 가슴이 뿜뿜뿜뿜.
아홉 개 했습니다. 아홉 개 했습니다.
진짜 많이 했다.
야, 잘했어요. 자, 아비가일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비 화이팅!
주세요. 대단합니다. 야, 채연 씨 대단했습니다.